복받는채널 뉴스타 부동산 오아론 목사입니다. 당신의 상상력이 당신의 미래를 만든다. 상상력이란 경험하지 않는 것, 현재 없는 대상을 직관하고 머릿속으로 그려보는 능력이다. 눈에 보이지 않고 귀나 다른 감각기관에서 느낄 수 없는 것을 정신적인 이미지와 감각과 개념으로 어떤 것을 만들어내는 능력이다. 그러므로 상상력이란 다른 말로 믿음이라고도 할 수 있다. 하나님은 상상력으로 우주를 만드셨다. 무한한 능력과 지혜의 하나님께서 먼저 우주를 만드실 것을 상상하셨다. 그리고 그 상상했던 대로 하나님은 우주를 만드신 것이다. 우주를 만드신 구체적인 방법은 그것이 현상으로 되어지도록 말을 하였다. 빛이 있으라 하니 빛이 있게 되었다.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것을 상상하셨던 대로 말을 하셨다. 그래서 우주 만물이 하나님께서 상상하셨던 대로 창조되었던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에게도 상상력을 주셨다. 그리고 성경은 상상력을 통해서 놀라운 기적들이 나타난 것들을 기록하고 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아니한 것들의 증거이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 그러므로 우리의 상상력이란 곧 믿음이다. 눈에 보이지도 않고 현존하지도 않는 것들을 믿음을 가지고 상상하면 그 상상했던 것들이 실상이 되고 증거가 된다는 말이다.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의 선조들을 소개하고 있다. 아벨, 에녹, 노아, 아브라함, 사라, 이삭, 야곱, 요셉, 모세, 라합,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사무엘 등 모든 선지자들이 다 믿음으로 상상했었고 그 상상했던 일들이 다 현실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하게 하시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는 방법은 우리 안에 소원을 갖게 하시고 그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을 간절한 마음으로 상상하면 그 꿈이 현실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믿음을 가지고 나의 미래를 상상할 것인가? 엘샤다이 하나님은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하나님이시다. 다윗은 내 잔이 넘치나이다고 고백했다.
내 노력과 내 능력으로 꿈을 이루려면 내 한계를 알고 그에 맞는 꿈을 꿔야 한다. 그것에서 벗어나면 소망이 아니라 헛된 망상이 되고 만다. 그러나 전능하신 엘샤다이 하나님께서 주실 축복을 꿈꾼다면 우리의 꿈을 제한할 필요가 없다. 내가 원하는 것 이상으로 부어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마치 우리 집의 아들의 친구들이 방문했다고 치자. 한 아이는 귀하게 생겼고 차려입은 것도 명품으로 입었고 행동도 배운 집 아이처럼 한다면 그의 아버지를 보지도 못했지만 그 아이를 보면서 그의 아버지가 부잣집 귀한 분일 것이라고 짐작하게 된다. 반면에 입은 것도 꾀지하고 하는 행동도 거칠고 무례하면 그의 아버지가 가난하고 무식할 것이라고 생각하게 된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인 나를 보면서 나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할 것인가? 그들은 내 행동거지를 보면서 하나님을 짐작할 것이다. 내가 어렸을 때였다. 그때는 배고픈 시절이었다. 시골에서는 항상 먹을 것이 부족하기 때문에 남의 논밭에 들어가서 먹을 것을 훔쳐서 먹기도 하였다. 밀이 한참 익어가고 있을 때였다. 동네 아이들과 함께 밀밭에 들어가서 불을 피우고 밀을 구워 먹었다. 손과 입은 재로 새까맣게 되었지만 너무나 맛있어서 정신없이 먹고 있었다. 그때 밀밭 주인이 갑자기 나타나셨다. 호통을 치자 아이들은 혼비백산하고 도망가 버렸다. 나만 그 아저씨에게 붙잡혔다. 아저씨는 화가 나서 너 어떤 놈의 자식이냐 고 호통을 치셨다. 조그만 시골이라서 나는 그 아저씨가 누구인지 알고 있었고 그 아저씨도 나를 알고 우리 아버지도 알고 계셨다. 그런데 그 아저씨가 어떤 놈의 자식이냐고 하자 나는 화가 머리 끝까지 나서 아저씨에게 대들었다. 아저씨, 우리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시면서 우리 아버지한테 어떤 놈이라고 하실 수 있어요? 그 아저씨는 오히려 당황하시면서 내가 화가 나서 그랬다. 미안하다. 내가 어떻게 네 아버지한테 어떤 놈이라 할 수 있겠냐? 미안하다. 나는 집에 가서 아버지에게 무릎을 꿇고 잘못을 빌었다. 그리고 그 후 다시는 아버지에게 누가 되는 짓을 하지 않기로 결심했다. 나는 하나님 아들이다. 하나님 아들답게 당당하게 살아왔었다. 주어진 상황을 항상 감사하면서 내가 하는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한 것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이다. 하나님 아버지는 내가 필요한 모든 것을 항상 공급해 주셨다. 마치 노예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로 이끌어내시고 그들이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신 것처럼 말이다. 지금까지 나는 거기서 만족하며 지냈지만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알지 못했던 것이다. 하나님은 내가 필요한 것만 주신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차고 넘치도록 부어주시기를 원하신다. 앞으로 엘샤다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부어주실 축복을 나는 상상하기 시작한다. 그리고 그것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다. 인터넷에 들어가 보면은 미국 생명보험회사에서 당신의 기대 수명이라는 설문조사를 하는 것이 있다. 자료를 써 넣으면 당신은 몇 세까지 살 수 있습니다 라고 알려준다. 나는 백이십오 세까지 살 수 있다고 한다. 오래 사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사느냐가 문제이다. 나는 아침마다 일어나서 내 자신에게 말을 한다. 나는 오늘도 더 건강하다. 나는 더 젊어지고 있다. 내 오장육부의 모든 장기, 피부, 신경, 힘줄, 모든 뼈, 관절뿐만 아니라 시력, 청력, 기억력 등이 날마다 새로워지고 있다. 나는 모세처럼 죽는 날까지 건강하게 살 것이다. 내 자신에게 매일 최면을 거는 것이다. 그러면 내 잠재의식이 그것을 받아들이고 내 모든 기관을 건강하게 만들어 갈 것이다. 또한 매일 하나님께 구하는 것을 다 주실 것을 믿고 감사 기도가 있다. 나는 예수님의 명령처럼 땅끝까지 주의 복음을 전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나에게 수천만 불의 돈을 주셔서 선교지에 백 개 이상의 교회를 건축하게 하시고 선교사들이 필요한 것을 돕는 일을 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하는 모든 집회 때마다 주님이 함께 하셔서 질병이 떠나, 질병이 치료되고 놀라운 기적들을 체험하게 하옵소서. 복받는채널 구독자가 십만 명 이상이 되게 하시고 유튜버의 말씀을 정리하여 이십 권 이상의 베스트셀러 책을 만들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Income property도 다섯 개 이상 갖게 하셔서 선교비가 계속 충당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제가 하는 부동산 중개일도 잘하여서 연 인컴이 백만 불 이상이 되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사는 집도 이백만 불 이상의 저택에서 살게 해 주시옵소서. 아들과 딸들과 손주들도 함께 살기를, 살든지 수시로 방문하여서 하나님을 잘 믿도록 가르치겠습니다. 아브라함과 야곱과 솔로몬처럼 거부처럼 살면서 하나님 아들은 이렇게 사는 것이라고 자랑하고 싶습니다.
나는 이렇게 이루어질 것을 믿고 상상하며 기도하고 있다. 나의 미래가 어떻게 되어지는지 여러분이 증인이 될 것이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아니한 것들의 증거이다. 내가 지금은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이것을 발표하는 것은 내 믿음을 여러분들과 공유하기를 원한, 원하기 때문이다. 나의 하나님 아버지는 엘샤다이시다. 믿음대로 될지어다.